안녕하세요. 미니 오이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들, 어, 오늘 또 동영상 한 편을 찍어 봅니다. 어, 여기는 경상북도 군위군 군위읍입니다. 군위읍에서 위치하고 있는 우리 여기 미니 오이, 어, 올해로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로 미니 오이를 심을 어, 하우스 이제 바짝만 중입니다. 일단은 밭을 로타리를 치고, 로타리를 치고 이렇게 망을 이제 만듭니다. 이렇게 망을 만들어서 이제 여기 비닐 덮어 씌워서 이제 미니 오이를 심는 게 이제 여기 첫 번째입니다. 여름에 이렇게 미니 오이를 심는 게 참 기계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죠. 여름에 어, 미니 오이를 심는 게 참 여기 어렵습니다. 미니 오이뿐만이 아니고 일반 뭐 오이도 솔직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힘든 작업인데도 일단은 뭐 이렇게 해야지만 오이가 튼튼하게 잘 자라주고 오이가 잘 자랍니다. 어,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원래 여기에 미니 오이 농장 요 세 번째, 요 이제 세 번째로 요 할 장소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바짝만을 예쁘게 해서 이제 우리 요 저 미니 오이 여기서 이제 키우고 이제 여러분들 곁으로 갑니다. 요거는 오늘 제가 장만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어, 요거 이제 요게 이제, 어, 심으면은 요게 이제 한 구월 달, 팔월 한 달, 한 달 후 정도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곁으로 가, 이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여름에는 조금 다른 때에 비해서, 어, 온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 빠릅니다. 그래, 미니 오이는 이렇게 하신다는 거 오늘 요것만 일단 알고 계시고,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제 망을 다 만들고 오이를 심고 또 이제 크는 장면을 또 제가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그때까지 음, 모두들 몸 건강히 잘 계시고요. 우리요 미니 오이 좀 많이 좀 예, 선전도 좀 해주시고 좀 홍보도 좀 해주십시오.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나날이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